비트코인 채굴 하면 어떤 풍경이 떠오르시나요? 거대한 서버실, 시끄러운 팬소리, 끓는 듯한 열기, 그리고 끝도 없는 전기요금 고지서. 하지만 이제 그 풍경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채굴을 훨씬 똑똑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과거의 채굴은 단순했습니다. 누가 더 많은 계산을 빨리 하느냐, 즉 속도와 전력의 싸움이었죠. 그래서 전기를 더 쓰고 기계를 더 많이 돌리는 쪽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에이아이가 묻기 시작한 겁니다. 굳이 그렇게 비효율적으로 할 필요가 있을까? 에이아이가 채굴에 개입하면서 바뀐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전력 최적화. 에이아이는 실시간으로 전기요금, 기계 온도, 해시 레이트를 분석합니다. 전기가 저렴한 시간대에는 집중적으로 채굴하고 요금이 비쌀 땐 기계를 쉬게 하죠. 결과는 전기료 절감, 장비 수명 연장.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확실한 변화입니다. 둘째, 자동 전략 수립. 지금 어떤 코인을 캐야 수익이 높을까? 이 시점에 어떤 알고리즘이 효율적일까? 에이아이는 이 모든 걸 계산해서 가장 수익성 높은 전략을 자동으로 선택합니다. 인간이 수동으로 설정할 필요 없습니다. 셋째, 장비 관리 자동화. 에이아이는 고장 가능성을 예측하고 과열 조짐이 보이면 미리 조치를 취합니다. 필요한 점검도 스스로 진행하죠. 이제는 사람이 장비를 일일이 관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에이아이가 채굴장의 현장 관리자 역할까지 대신하는 시대입니다. 그럼 실제 사례는 어떨까요? Quantum Blockchain은 AI 알고리즘을 채굴에 적용한 결과 기존 방식보다 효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회사는 에프피지에이 채굴기에 에이아이를 접목해 에너지 절약과 해시 레이트 개선을 동시에 달성했죠. 또한 피에프엠씨 립토와 AIXA Miner 같은 프로젝트들은 클라우드 기반 AI 채굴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앱만 켜면 끝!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시간대, 시장 상황을 분석해 채굴 전략을 실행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이제 스마트폰으로도 채굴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에이에이에스 Miner 같은 앱은 스마트폰의 연산 능력, 배터리 상태, 네트워크 속도까지 고려해 에이아이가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채굴 타이밍을 조정합니다. 물론 수익은 크지 않지만 진입장벽을 획기적으로 낮췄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에이아이가 직접 해시 계산을 더 빠르게 하진 않습니다. 그건 여전히 지피유나 에이식의 몫이죠. 에이아이의 역할은 계산이 아니라 전략 조정과 효율 극대화입니다. 결국 에이아이는 채굴장을 스마트 팩토리처럼 운영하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더 적은 자원으로 더 많은 수익을 가능하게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채굴 산업을 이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채굴 산업은 어떻게 바뀔까요? 에너지 규제가 강화될수록 에이아이를 도입한 채굴업자만이 살아남는 시장이 될 겁니다. 채굴이 단순 계산 경쟁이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전략의 싸움이고 에이아이의 싸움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서 스스로 작동하는 블록체인 생태계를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